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찌남이. 네, 오늘 먹을 음료수는 웰치스 네, 익명으로 신청해 주셨고요.
포도맛.
저희 둘이서 우정샷으로 먹겠습니다.
네.
일단 그거 이렇게 까주세요.
따를까요?
네.
소리가 많이 들어본 소리인데 되게 많은데.
와, 이거 너무 많은데.
너무 많은데 이거?
가위바위보를 해서 먼저 먹을 사람을 정할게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저 이번에 빠낼 거예요.
전 지낼 거예요. 가위바위보.
저는 이번에 빠낼 거예요.
다시 남자는 주먹. 가위바위보. 저 먼저 먹고 남은 거는 지남이가
네, 빼내주세요. 진짜로 이거 다 못 먹어요. 저 진짜 이거 진짜 다 못 먹어요. 친구잖아요, 저희. 저희 친구예요. 저기요.
닥치세요.
우리 친구예요.
그치, 우리 10년 후죠.
네, 10년.
우리는 진짜 친구니까.
10년 됐어요, 저희.
그렇지.
아, 배불러.
많이 먹었다.
아, 편집하고 다시 찍자.
많이 먹었다. 아, 배부른데. 진짜 안 먹으면 더.
오케이.
안 입다.
아, 솔직히 너무, 너무 많이 남겼잖아요.
진짜로. 진짜로.
진짜.
더 먹으려 했는데 너무 배불러. 이 정도는 진짜
많이 먹었어. 미친놈이냐?
네, 미친놈이에요.
내가 이긴 다음에 내가 한 모금 먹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기지 그랬어요 그럼. 네? 뭐요? 쳐다보면 뭐 <laughs> 이미 끝났는데.